사랑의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로 마음을 완전히 돌이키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혜택은 하나님을 계속 경외해야지만 유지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깨닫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날마다 결단하는 신앙의 충성심을 계속해서 높여주시길 원합니다. 자녀들에게 작은 죄도 크게 느낄 수 있는 영적 민감성을 허락하여 주소서. 이 정도의 죄는 괜찮다고 여기면서 안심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죄를 철저하게 다 거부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는 모습을 보이도록 도와주소서. 언제나 우리 자녀들을 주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